안녕하세요, RYUJI입니다. 이제 여름이 돼서 날씨는 장마만 아니면 되게 좋긴 한데 한낮에는 너무 뜨거워서 지금 아침에 라이딩을 하려고 좀 나왔습니다. 가는 곳은 계룡산 쪽에 네, 수통골이라고 음, 가까운 곳에 잠깐 바람 쐬러 어, 가보려고 하고요. 오늘은 엠티 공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엠에스엑스에 비교했을 때 뭐가 좀 다르고 어떤 차이점이 있었는지. 많은 분들이 이제 백이십오 씨씨로 처음에 저처럼 입문을 하고 그 다음에 쿼터급으로 올라가시는 경우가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엠에스엑스 일이오를 타셨던 분들은 어, 그 다음 바이크로 엠에스엑스의 경제성이나 뭐 이런 걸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 뭐 미들급이나 리터급보다는 쿼터급을 아마 많이 생각하시고, 우리나라에서 사실 쿼터급이라고 하면 선택지가 지금 가성비 좋은 선택지가 별로 없어요. 최근에 나온 뭐 씨비 삼백 알, 혼다사의 씨비 삼백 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과, 가와사키의 사백 씨씨 R차가 아마 어 네, 쿼터급 중에서는 가장 엔진도 크고 좋은 성능을 낼 거긴 한데, 다 가성비로 봤을 때는 지금 거의 뭐 알쓰리랑 엠티 공삼, 야마하 알쓰리랑 엠티 공삼이 다 지금 독점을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돌아다니는 것들도 대부분 네, 알쓰리나 엠티 공삼이 압도적으로 많죠. 어, 왜 이렇게 인기가 좋을까라고 생각하면은 쿼터인데도 쿼터가 사실 따지고 보면 이백오십 씨씨 기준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중에서도 삼백이십일 씨씨라는 네, 엔진의 좀 크기를, 조금 큰 엔진 크기를 가지고 있죠. 쿼터보다 한 칠십일 씨씨 큰가요? 네. 그 엔진 크기가 커서 출력이 좀 그래도 쿼터급 치고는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런데 가격은 지금 육백만 원, 알쓰리가 육백만 원이 좀 넘고, 네, 엠티 공삼이 육백만 원이 좀 안 되는 정도의 어, 가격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비교적 쿼터인데도 출력이 좋은 바이크다 가 첫 번째 이유겠고, 두 번째로는 이제 아무래도 에이비에스 전자장비가 이때 처음에 달려 나왔는데, 이 엠티 공삼 알쓰리가 처음에 나올 당시에 그 에이비에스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독일 브랜드나, 어, 그런 유럽 브랜드에서 나오는 바이크들은 좀 안전장비를 내세워서 에이비에스가 좀 나오긴 했는데, 문제는 유럽 바이크는 대부분 대배기량 고급 바이크였다는 거죠. 지금 비엠더블유 지 삼백십 알도 사실 알쓰리 엠티 공삼이 나오기 전에는 나오지 않았던 바이크고, 한참 후에나 나왔고, 그런 혼다나 뭐 이런 데에서 나오는 그 쿼터급 바이크는 대부분 일제 바이크였는데, 일제 바이크들은 그런 안전장비를 달고 나오지 않았던 거죠. 근데 쿼터급에서 에이비에스를 기본으로 네, 채용해서, 어, 나왔다는 게 인기의 두 번째 이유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격입니다. 가격. 네. 나쁘지 않은 성능, 그러니까 쿼터급 치고 잘 나가는 성능 플러스 에이비에스 장치가, 장비가 있는, 어, 바이크인데 가격이 육백만 원, 신차가 기준으로 육백만 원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뭐 만듦새에 대해서는 퀄리티나 뭐 마감에 대해서는 뭐 고급 바이크에 비교하면은 허접하죠. 백이십오 씨씨 바이크에 비하면 또 나름 뭐 쓸만하게 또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그거는 기준치가 다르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사용하는지 기준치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본 입장에선 적당하다라는 게 어, 제 생각입니다. 쿼터급 카테고리 내에서는 정말 좋은 가성비를 갖고 있어요. 이제 부분 하나하나씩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 먼저 계기판. 이 차에서 마음에 드는 거 계기판이 참 마음에 듭니다. 어, 알피엠은 디지털로 표현하고 있고 속도는 킬로미터로 표현하고 있죠. 저는 이 형식의 계기판이 가장 이상적인, 현재까지 나온 그것 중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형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요즘 추세는 고급 바이크들은 다 full 티에프티 엘시디가 들어가고 있긴 하죠. 그 원 안에 일부 공간을 활용해서 이제 연료 게이지랑 냉각수 온도 그리고 시간을 표시해주는 네, 디지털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료 단계는 여섯 단계로 나오는 것 같고요. 뭐 사용하는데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어, 냉각수 온도 같은 경우에 다섯 단계에서 여섯 단계 사이로 나오는 것 같고, 지금 타보니까 연비는 한 뭐 타는 스타일마다 다르겠지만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밟을 때랑 안 밟을 때랑 뭐 연비 차이가 좀 심하고 쿼터급 치고는 연비가 좋은 편의 바이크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이기통 디오에이치씨라 그런지 아마 혼다의 씨비삼백알이 연비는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냉각수는 추울 때는 조금 네, 두 칸 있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은 세 칸 정도에서 네, 냉각 온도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냉각 성능에 대한 문제가 있었던 적은 없었고요. 그 다음에 기어 인디케이터는 N단으로 갔을 땐 이렇게 N 지시등과 함께 이제 바 표시가 되고, 이제 기아를 넣게 되면 네, 이렇게 일 단 표시가 들어오는데 가끔 이것도 일 단이 잘 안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기어가 걸렸을 때, 어, 클러치를 살짝 놔주면 네, 기어가 정상적으로 어, 동작할 때가 있고요. 그 옆에는 속도계가 있는데 보통 지피에스 속도랑 한 백 킬로미터 기준으로 한 칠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요새 대부분의 차들이 그렇지만 이 속도 지시계보다, 어, 실제 속도보다 조금 더 빨리 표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안전이나 과속방지 카메라나 뭐 그런 이유에서이겠죠. 그리고 그 밑에는 뭐 트립이나 뭐 이런 것들을 표시하는 창이 있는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 엠에스엑스랑 비교해보자면 뭐 계기판은 뭐 환골탈태죠. 어, 엠에스엑스는 전체를 뭐 이엘 라이트로 비춘 그 그냥 안, 음, 디지털 계기판이었는데, 이 계기판은 지금 알피엠은 아날로그로 해서 더 이제 시인성도 좋고요. 그리고 기어 인디케이터가 엠에스엑스에서는 없었는데 생겼기 때문에 이 기어 인디케이터가 굉장히, 어, 편하고 좋습니다. 사실 엠에스엑스는 사 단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뭐 기어 인디케이터가 없다고 해서 엄청 불편하거나 뭐 이런 거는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바이크는 육 단 기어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 삼 단이냐 사 단이냐 오 단이냐 잠깐 멍 때리다가, 물론 뭐 클러치를 놔보면 알 수는 있지만 뭐 이렇게 기어 인디케이터를 살짝 보고, 아, 지금 내 기어가 이 정도에 있구나를 알 수 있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죠. 더 나을 수도 있는 게 아니라 더 낫죠, 확실히. 다만 엠에스엑스보다 안 좋은 게 하나 있는데요. 이 방향지시등의 표시입니다. 어, 혼다 차들은 방향지시등을 표시할 때 그 좌우 깜빡이에 대한 지시등이 따로 있었어요. 자동차처럼. 그래서 어 뭐 오른쪽으로 방향지시등을 켜면 지금 오른쪽에 그 화살표의 계기판에서 이제 방향지시등이 켜졌다는 걸 알려주고, 왼쪽으로 켜면 왼쪽이 켜졌는데, 지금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엠티 공삼이나 알쓰리 같은 경우에는 그걸 통합해서 하나로 처리합니다. 방향지시등이 켰다 꺼졌다 뿐이지 어느 쪽으로 켜졌는지는 알려주진 않아요. 뭐 익숙해지면은 좀 낫겠지만 차라리 이거를 분리하는 게 확실히 낫죠. 직관적이죠. 내가 어느 쪽으로 방향지시를 켰구나. 사람이 이제 연속적으로 방향지시등을 켜야 될 때도 많고, 저 같은 경우엔 여튼 이 통합으로 방향지시등 양쪽을 방향지시등이 켜졌다고만 하는 이 계기판은 좀 불편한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출력은 엠에스엑스랑 비교하면 뭐 비교가 안 되죠. 네. 아쉬웠던 게 항상 엠에스엑스 일이오를 타면서 아쉬웠던 게 뭐였냐면, 이렇게 뻥 뚫린 도로를 지나갈 때 최고속도 달리다 보면 좀 한계가 있습니다. 뭐 바이크가 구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게 최고 속도인데 거기에 뭐 내구성에 문제가 있냐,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저 제주도 갈 때 엠에스엑스로 완도를 그 배 시간 때문에 쉬지 않고, 거의 쉬지 않고 한 번 오줌 싸러 나갔었나? 네, 거의 쉬지 않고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을 풀 스로틀로 갔거든요. 사람이 지치지 바이크가 먼저 지쳐서 떨어지진 않습니다. 물론 공랭 엔진이라 winding 같은 데를 고알피엠으로 네, 오르막을 조지다 보면 그때는 좀 네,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조금, 어, 알피엠이 좀 처지는 그런 현상은 있었어요. 정말 뜨거울 때. 네, 충분히 냉각이 안 될 때는 그런 현상은 있었는데, 그렇다고 뭐 내구성에 전혀 문제가 생기거나 이러지는 않았고요. 그런데 그 내구성 문제라기보다 이 단기통에서 최고 알피엠을 뽑아내면서 네 시간을 갈 때 핸들이랑 몸에서 오는 진동이 꽤 심합니다. 그래서 딱, 어, 바이크를 그렇게 한 네 시간 정도 풀 스로틀로 타고 딱 내리는 순간 뭐 손목과 손이 좀 저릿저릿하고 엉덩이에서 느껴졌던 그 진동감이 이렇게 몸에 남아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현상이 좀 옵니다. 간질간질하달까요? 그래서 몸이 지치는 게 좀 확실히 있어요. 그리고 승차감 자체도 가-, 좋게 말하면 경쾌함인데, 바이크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굉장히 경쾌함인데, 조금 나쁘게 말하면 차체가 많이 흔들리죠. 작은 범프에도 아무리 쇼바가 뭐 잡아준다고 해도 차체 자체가 가볍기 때문에 네, 많이 흔들립니다. 그리고 엠에스엑스는 시트가 정말 시트가 가장 불편했어요. 한 1시간 지나면 엉덩이가 엄청 아팠거든요. 그런데 반면에 엠티 공삼은 일단 이 기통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 엔진 올리는 그 알피엠을 끌어올리는 시점도 그렇고요. 그 어느 군데에서도 진동이 느껴지는 알피엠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진동이 있다 해도 엠에스엑스에서 느꼈던 것보다는 훨씬 네, 적습니다. 어, 물론 이건 단순히 그 단기통, 이기통의 차이는 아닌 게 그 백이십오 씨씨의 단기통 씨비 백이십오 알 같은 경우에는 진동이 많이 적-, 억제되어 있었거든요. 네, 엠에스엑스 자체가 좀 그런 진동감, 단거리를 타겟으로 두고 뭐 익사이팅하게 도심에서 타는 바이크를 기초한 설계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가면 단점이 정말 많아지는데, 반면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뭐, 네, 충분히 그런 것들을 커버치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느 알피엠대에서도 진동이 굉장히 심한 진동도 없고 부드럽습니다. 물론 사기통의 부드러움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겠죠. 그렇지만 이 정도로도 충분히 사람은, 네, 사람의 느낌은 항상 상대적이기 때문에 엠에스엑스에서 지금 바꾼 저로서는 굉장히 부드러움을 만족하고 있고요. 아까 시트가 엠에스엑스가 엄청 불편하다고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확실히 시트가 편해요. 그리고 이거 좋은 게 시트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가 딱 적당해서 뭐 허리에 피로감이 있어서 좀 자리를 바꿔보고 싶다 그러면 엉덩이를 조금 뒤로 늘리면, 뒤로 빼면 되고요. 아니면 엉덩이를 조금 집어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움직임의 폭이 딱 있으면서도 뒤에 그 턱이 하나 있어서 그걸 받쳐주거든요. 네.
그게 상당히 편합니다. 아까 연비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어, 엠에스엑스는 한 삼십 킬로미터 가까운 연비였어요. 뭐 저는 엠에스엑스는 주로 풀 스로틀로 거의 땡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리터당 삼십 킬로미터 정도 나왔기 때문에 그 엠에스엑스 일이오 연료통은 한 오 리터 정도거든요. 그러면 한 백오십 킬로미터에서 많이 타면 한 백팔십에서 이백까지도 탔던 것 같아요. 어, 엠에스엑스 연비 운전하면 정말 장난 아니긴 한데, 뭐 그거는 어, 사람의 특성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뭐 백오십에서 이백 사이를 가게 되고, 그때 이제 주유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 한 주유 비용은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였습니다. 뭐 많아봐야 칠천 원을 거의 넘기지 않았어요. 오 리터니까 보통 삼, 사 리터 쓰고 주유를 하게 되거든요. 반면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연료 탱크는 십오 리터, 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한번 주유를 하면 투어를 가는 장거리 주유 형태, 아, 장거리 투어 형태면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고, 어, 장거리가 아닌 경우에는 단거리 위주로 했을 때 한 이백 킬로미터에서 좀 심하게 단거리 도심을 다녔을 때는 한 백팔십 킬로미터까지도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풀탱크를 했을 때 그 저거는 풀탱크를 했을 때 갈 수 있는 키로수로는 엠티 공삼이 훨씬 앞서고요. 어, 많게는 한 진짜 이백팔십에서 삼백, 이백팔십 킬로미터까지도 가는 것 같습니다. 다만 연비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번 풀탱크를 할 때마다 드는 돈은 글쎄요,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까지는 들어가지 않고요. 한 만 오천 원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엠에스엑스를 제가 너무 많이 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엠에스엑스는 그 당길 때 어떤 쾌감 같은 건 없거든요. 이게 단순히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그 알피엠에서 알피엠을 올릴 때 느껴지는, 어, 이 진동이라든지 배기 소리라든지 이런 거에서 사실 매력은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뭐 혼다 차들이 대부분 그렇다는 얘기들을 많이 한때 했었죠. 근데 이 차는 확실히 약간 만천, 그러니까 만 구천 엔 정도가 좀, 구천 알피엠 정도가 좀 높, 넘으면 이게 구천 알피엠 정도가 넘으면 확실히 쾌감을 주는 소리를 냅니다. 네.